안녕하세요. 스며드는 책 읽는 소리 봄향 김미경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책은 차꽃 곽성숙님의 시수필 일집 차꽃 바람나다 중 한 편입니다. 그리운 님에게 몽혼 이옥봉. 근래 안부 문여하 월백사창 첩한다. 약사몽혼 행유적 문전석로 이성사. 안부를 묻사옵니다. 요즘 어떠신지요? 창문에 달빛 어리면 그리움 더욱 짙어집니다. 꿈길에서도 님을 만나려 내 영혼이 서성인 발자국을 본다면 문 앞 돌길이 모두 모래가 되었을 것입니다. 님이 다녀가신 지는 얼마나 오래되었을까요? 이 시를 읽으면 할 말이 없게 멍한 먹먹함이 옵니다. 거참, 그 누구인지 삼자 대면하여 대신 따져주고 패주고 싶은 강렬하게 분한 마음이 들지요. 이렇듯 그리움이나 기다림은 아무리 되풀이해도 결코 익숙해질 수 없는 서글픔인가 봅니다. 나아갈 수도 멈출 수도 없는 그 자리에 서성됨임을 압니다. 문 앞 돌길이 모래가 될 정도의 서성됨 말이지요. 저는 안부를 묻사옵니다 하는 첫 부분을 읽을 때마다 일본 영화 한 대목이 떠오르곤 합니다. 오겐키 데스까 하고 울부짖던 참 가슴 미어지는 애틋함이 몰려오는군요. 사랑하는 사람을 기약 없이 기다린다는 것은 얼마나 아득하게 섭섭한 일일까요? 제게도 나름 그리움의 실체들이 있었지만 깊었지만 내 그리움의 아리를 이렇게 단박에 단칼에 단숨에 세 발의 피로 만들어 까짓것 너 따위야 하며 가소롭고 아무것도 아니게 한 이옥봉 여인을 만나 감히 따져들려고 했더니 그녀는 이미 오래전 사람이었으며 따져듦이 배부른 짓거리 되게 할 만큼 슬픈 운명 속에 살았더군요.
끝없이 치닫는 사랑에 대한 애절함은 시대도 신분도 다 부질없는 것일 뿐입니다. 한시 산책이라는 말로 김용택 시인은 한시를 생각이 맑아지고 마음이 따뜻해지는 것이다라며 좀 더 편히 만나도록 했는데, 저는 요즘 시를 기분 좋은 숲길을 산책하듯 즐겁고 행복하게 만나는 일을 즐깁니다. 그러다 보니 한시에는 역사가 있고 문화가 있다는 말은 틀림이 없는 듯 이 짧은 편지글 사랑시에 조선시대 조원의 첩이었던 여류시인 이옥봉의 애절한 사랑과 여성관이 들어있음을 보게 됩니다. 소녀로 태어난 이옥봉은 처절하고 애절한 그리움과 기다림 속에서 슬픈 한 생을 살며 여성 특유의 섬세한 정서로 모두 삼십이 편의 시를 지었는데 모두 이별시나 그리움, 기다림이 뼈아프게 묻어있는 것이 그녀의 슬픈 생을 말해주는 듯합니다. 천재적 재능을 가지고도 제도의 악폐에 꺾여버리고 그 재능을 억제당하면서 불우한 후반생을 살다 결국 자신의 시문을 온몸에 감고 자살을 선택해야만 했던 그녀의 시위하는 듯한 한 많은 죽음이 오랜 세월이 지난 지금도 불끈 화치밀게 애석하여 마음이 서늘하게 슬퍼집니다. 조선시대 여성 천시와 냉시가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소녀라는 그녀의 신분으로 인한 멸시 또한 가슴에 피멍을 들게 했을 것이 뻔한 것이기에 말입니다. 박씨 부인이라는 옛 이야기 책을 보면 조선시대 여성을 천대하던 나쁜 관습을 우리는 쉬이 이해할 수 있지요. 예나 지금이나 여성들이 지닌 슬기로움과 능력은 어쩌면 남성들보다 훨 탁월했음에도 불구하고 묻혀지고 학대받아야 했다는 사실이 조선사를 통해 더욱 분노케 합니다. 이옥봉의 삶 또한 그러하였을 것이니 한시에 역사와 문화가 있다는 것은 당연한 판단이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저는 때때로 한시를 통해 얻는 여유로움과 풍요, 그리고 삶의 한기를 깨우치곤 하여 그런 날은 팔자걸음으로 느릿하게 산책을 하듯 한시를 흥얼거리며 읊조이는 것을 즐거워하며 탐닉하듯 맛보곤 합니다.